생명의빛교회 사무엘처럼 유치부 친구들 안녕. 이십삼과 이일 큐티를 같이 해볼게요. 발견하기 첫 번째 문제. 하나님은 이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래전에 구원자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구원자 예수님은 어디에서 태어나실 것이라고 약속하셨나요? 같이 미가서 오 장 이 절을 읽어볼게요.
그러나 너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들 가운데서 가장 작은 마을이지만 네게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지도자가 나를 위해 나올 것이다. 그는 아주 먼 옛날, 멀고 먼 옛날로부터 온다.
아멘. 네. 어디에서 태어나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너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들 가운데서 가장 작은 마을이지만 이스라엘을 다스릴 지도자가 나를 위해 나올 것이다. 어디서 나온다고요? 너 베들레헴. 베들레헴에서 나실 거라고 이렇게 성경의 미가 오 장 이 절에 정확하게 나와 있네요. 구원자 예수님은 누구에게서 태어나실 것이라고 약속하셨나요? 같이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말씀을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주님께서 당신들에게 몸소 표적을 주실 것입니다. 보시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며 그 이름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인 임마누엘이라고 부를 것입니다.
아멘. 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을 보니까요. 여기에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할 거라고까지도 이사야에는요, 이름까지 잘 나와 있어요. 자, 우리가 말씀을 읽어본 것처럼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고 처녀의 몸에서 태어나실 것이라고 약속하셨는데요. 옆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따라 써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전도사님이랑 같이 함께 써볼게요.
베들레헴, 베들레헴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나올 것이다. 아멘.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아멘. 자, 우리 친구들도 모두 잘 따라 썼나요? 잘했어요. 자, 생각하기 이 번 문제. 우리가 함께 읽은 이사야서와 미가서는 예수님이 오시기 칠백 년 전에 하나님이 쓰신 성경이에요. 그렇다면 구원자 예수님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얼마나 오래된 약속인지 부모님과 함께 이야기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성경 창세기 맨 처음에 나오는 사람의 이름을 혹시 알고 있나요? 맨 처음에 나오는 사람의 이름은 아담인데요. 아담이 하와가 준 선악과를 먹고 죄를 짓게 되잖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내가 너와 여자를 서로 원수가 되게 하고 네 자손과 여자의 자손도 원수가 되게 할 것이다. 여자의 자손이 네 머리를 부수고 너는 그의 발꿈치를 물 것이다.
아멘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 나온 여자의 후손은요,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을 뜻해요. 왜냐하면 결혼하지 않은 여자의 몸에서 태어난 사람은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예수님이 죄와 원수가 되게 하겠다고 창세기 때부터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예수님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은요, 칠백 년 전이 아니라 훨씬 그 전부터 아담이 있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죄를 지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위해서 아담이 죄를 짓자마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죄를 지은 인간을 위해서 이렇게 예수님이 오실 것을 약속하신 거예요. 자, 오늘 큐티가 조금 길었는데요. 그런데 내일 큐티가 너무 짧아서 내일 큐티 것까지 오늘 같이 해보려고 해요.
삼 일차 큐티가 밑에 생각하기 문제로 있는데요. 전도사님이 문제를 읽어볼게요. 구원자 예수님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대로 이 세상에 오셔야 했어요. 그래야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구원자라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약속하신 그대로 오셨을까요? 그대로 오셨나요?
네, 그대로 오셨어요.
네, 맞아요. 예수님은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고 한 번도 결혼하지 않은 여자의 몸에서 태어나셨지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이 약속하신 그대로 오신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자, 우리 이 일과 삼 일 같이 부모님 확인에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자, 여기에 이 일 스티커, 또 여기에 삼 일 스티커. 자, 우리 친구들 모두 두 개 붙였지요? 자, 어, 두 개 붙이니까 너무 신나네요. 자, 여기도 이 일 스티커, 여기 삼 일 스티커. 짠! 이번 주는요, 이렇게 이 일, 삼 일 큐티를 같이 하게 됐네요. 자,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큐티 잘했어요. 그러면 내일 또 큐티 하면서 만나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안녕!